짐이 왕이니라. 어리석은 박... 지금 짐을 때린 것인가? 자네는 지금
뭐예요?
오늘부터 짐의 모든 노가다는 자네가 어! 어 저기 저기 마을이 있네?
어, 뭐야 저기. 뭐야? 몰라?
짐을 모실 백성들을 만나러 가보자꾸나. 혼자 뭘 처먹는 겐가 자네 지금? 혼자 뭘 그렇게 처먹는 겐가?
A few moments later.
거 이 마을을 내가 통치하겠다. 마을 주민들을 모아주게나. 아니 이자가 기사, 기사 단장이라는 자인가? 꽤나 강력해 보이는구려. 이자를 내 기사단장으로 채용하고 싶소.
제가
어, 자네가 여기 촌장이요. 안녕하세요 촌장 선생. 내가 이 마을을 통치하려 하는데 어, 어, 어떻게 생각하시오? 어, 뭐라고? 좋다고? 알겠소. 그렇지, 좋다고 날 쳐다보는구먼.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 피곤해서 한번 자야 될 것 같소. 아니 지금 집 앞에서 잠을 자고 있는 겐가 자네.
잠깐만요, 비켜보실래요?
깨 이렇게 깨우게나. 이런 벼르장머리 없는? 잘했네 역시. 어, 자, 자 빨리 잠을 자겠네. 호위무사, 호위무사. 저기 뭔가 흔적이 있네. 저기 뭔가 흔적이 있어. 저기 나무 판자가 있어. 저쪽으로 가보게나.
잠깐만요.
호위무사 철을 빨리 캐게나. 아, 집에, 어, 집에 다리가 아프구나. 빨리 연결하거라. 어, 어, 편하구나. 역시 호위무사. 그래도 내 말을 따박따박 잘 들어서 마, 자네를 못 자르는 게야. 호위무사, 여기 너무 축축하네. 올라가게나.
거기 기사단장 위쪽에 있는데 거기
기사단장 쪽으로 가게나. 자네는 지금 어깨가 좁아가지고 믿음직스럽지가 않네. 그 기사단장이 반만 닮았어도 내 말을 기가 막히게 잘 들었을 텐데.
A few moments later.
기사단장 보고 싶었어. 기사단장 보고 싶었어. 와, 기사단장. 호위무사, 이 기사단장을 죽이게나. 자네에게 그 엑스칼리버를 선사하마. 이 기사단장을 즉시 처치해라. 반역자 기사단장을 죽이게나. 호위무사, 나 기사라면 호위무사! 호위무사 어쩌나. 호위무사, 호위무사.
알았어야지. 어.
왜 그러는 겐가 자네. 나에겐 지금 이 엑스칼리버가 있어.
내 이름 암
나도 옛날에 검술 좀 배웠다 이놈아. 야, 이 젠장. 부탁하네 전 기사단장. 저 악랄한 놈을 잡아주게나. 알겠다고? 알겠네. 호위무사. 호위무사 어딨느냐 내. 내 호위무사 어딨느냐. 내가 유인해 오겠네. 자네가 끝장내게나. 어이, 전 호위무사. 자, 지금이다 기사단장. 공격! 공격해! 야! 야, 야, 잠만! 저기 잠깐만요! 좋았어. 이 철투구를 어떻게든 전 호위무사에게서 뺏어냈어. 자, 그럼 이제 이걸 쓰면 날 못 알아보겠지? 날 못 알아보겠지? 멍청한 녀석, 난 옆에 지나가는데 날 못 알아보지? 멍청한 녀석, 날 못 알아보게! 누구세요? 저 지나가는 신량한 쿼트예요. 선량한 쿼트라고요.
내 이름은 암살자.
어!
반칸 반이요.
원펀치! 원펀치, 투펀치, 쓰리펀치, 포펀치, 파이브펀치, 식스펀치, 젠장 더럽게 세네. 하지만 내가 노린 건 이것이 아니지. 예술의 폭발이다!
우와!
좋았다!